여러분들 혹시 무슨 내가 일을 해야 될 일이 생기면 어떻습니까? 저는 조금 성격이 급한지 어쩐지 무슨 해야 할 일이 생기면 아 그건 꼭 하고 자야 돼요. 예, 그냥 예, 못하면은 괜히 예, 마음이 그냥 끌려가지고 그 마음에 그것이 문제가 들어오거나 무슨 일이 생기면 그걸 꼭 해야 이제 시원하게 다리 쭉 뻗고 아, 잡니다. 아마 대부분 그럴 거예요. 바울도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일을 해야 된다라고 딱 생각이 드니까 그 일을 위해서 어, 열일 제치고 이제 그 일을 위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은 <clears throat> 바울이 항구 도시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고 이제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부릅니다. 이 에베소와 밀레도의 거리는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제가 지도로 보니까 우리 전곡에서 아마 창동 정도 거리예요. 창동역 아시죠? 그 정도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이 그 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고린도 도시를 반환점으로 해서 다시 되돌아오는 길 가운데 한번 지도 한번 볼까요? 우리 먼저. 자, 보시죠. 자, 여러분, 여러분 오른편에 터키라고 써 있죠? 보이시나요? 터키? 자, 그 위에 맨 위에 보면 북쪽으로 끝에 보면 뭐가 있어요? 바다가 있죠. 바다 보이시나요? 그 흑해입니다. 거기가. 그리고 그 옆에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는 데가 드로아라고 보이시나요? 드로아 아소 보이시죠? 이 <clears throat> 고린도 <clears throat> 고린도를 지나서 다시 돌아오면서 이제 드로아까지 온 거예요. 이 드로아에서 항구 도시 밀레도로 바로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드로아 옆에 뭐라고 써 있어요? 그 바다는 에게해입니다. 그죠? 그리고 밑에 보면 이제 밧모섬 보이시죠? 네, 밧모섬 사도 요한이 유배된 곳이고 그 밑에 바다가 지중해입니다. 그러니까 북해, 에게해, 그리고 이제 지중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시니까는 드로아에서 밀레도까지 내려오는 길이 보이시죠? 터키의 북쪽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남쪽으로. 그리고 보니까는 오는 길에 뭐가 있어요? 에베소가 있죠. 자, 그 다음 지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자, 이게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을 이제 표시한 거예요. 조금 넓죠. 그래서 아까 밑에 지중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지중해 보이시죠? 넓죠? 예. 그리고 그 위에 아소 보이시나요? 드로아 보이시나요? 예. 그쪽 바다는 뭐라고요? 그쪽 바다는 에게해예요. 자, 드로아에서 이제 되돌아오면서 아, 밀레도라고 하는 항구 도시로 오는 거예요. 그 위에 뭐가 있어요? 에베소가 있죠. 에베소가 있는데 에베소를 두르지 않고 바로 밀레도로 옵니다. 그리고 그 밀레도에서 이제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을 불러서 바울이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울이 급해요. 바울이 지금 급한 일이 생겼어. 그래서 지도상 우리가 보니까 뭐 바울이 마음만 먹으면 드로아에서 내려오면서 에베소를 들릴 법도 해. 그죠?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바로 항구 도시 밀레도로 와서 밀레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바로 갑니다. 근데 이제 드로아에서 이 밀레도로 왔을 때 성령께서 계시를 주시는데 바울에게 무슨 계시를 주시냐면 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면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이다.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시는, 계시를 말씀해 주시는 거죠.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바울이 이제 이 에베소, 예루, 이제 예루살렘 교회로 오게 된 다음에 앞으로 바울의 선교 목적은 어디냐면, 자, 여기 지도에서 지금 이 지중해 쪽 보이시죠? 이 지중해에서 저 끝에 마케도니아 옆에 뭐 조그맣게 뭐, 뭐 나온 거 있죠? 이 제가 제 쪽으로 이쪽으로 보시면, 서쪽으로 보시면 마게도니아 옆에 조그맣게 뭐 섬같이 조그맣게 뾰족하게 나왔죠. 이탈리아의 구두, 그 장화 구두의 뒷구축 같은 곳이에요. 그쪽에 로마가 있는 거예요. 로마가. 자, 그러면 로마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바울이 전도했던 곳은 다 어떤 곳이냐면은 로마의 동쪽인 거예요. 로마 동쪽. 근데 바울이 앞으로 선교의 비전을 가지게 됐는데 그것은 뭐냐면 로마와 로마 서쪽, 스페인 그쪽으로 이제 복음을 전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까지 아까 반환점으로 삼 차 전도여행을 했을 때 고린도 보이시나요? 저기 예, 바다 위에 맨 서쪽에 보면 고린도 보이시죠? 예. 고린도에서 로마의 교회에다 편지를 쓰죠. 뭐냐면 내가 이제 로마에 방문할 것이다. 로마 교회를 방문할 것이다. 편지를 쓰면서 보낸 책이 이제 로마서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에 지금 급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이 밀레도에서 바로 예루살렘에 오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선교비를 전해주기 위해서인 거예요. 구제헌금. 그 당시 예루살렘 이쪽에 가뭄이, 극심한 가뭄이 들어와서 교회가 굉장히 재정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어떠한 교회예요? 모교회잖아요. 성령 강림하고 예루살렘으로부터 교회가 시작되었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면서 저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과 저 위에 있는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을 방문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면서 그곳에서 구제헌금, 선교헌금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그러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 교회에 오순절이 오기 전에 선교헌금도 전해줘야 되고, 그리고 난 또 어디에요? 로마 교회도 방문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로마 서쪽에 전도하러 가야 돼요. 그런데 성령께서 또 뭐라고 계시해 주셨냐면은 앞으로 너에게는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바울의 생각에는 어떠한 마음이 들었냐면 이제 내가 에베소 교회를 갈 일이 없겠구나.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복음을 전했지 않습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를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좋은 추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거의 이제 밀레도에 와서 보니까 바로 위가 에베소인데 이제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니까 앞으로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보지 못할 것이 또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 장로들을 부릅니다. 불러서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고 얼마나 정이 많았던지 마지막 절에 보니까 뭐야? 서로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울더라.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렇게까지 해서 이게 급하게 그리고 선교에 중압감을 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에 대한 사명감 때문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일제치고 복음 전도에 포커스를 맞춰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도 있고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이 있지만 그것들을 다 스탑 하고 나에게 환난과 결박이 올다 할지라도 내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노라. 주님을 위해서라면 내 삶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복음 전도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은혜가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바울과 같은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열일제치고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죠. 그죠? 오늘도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쁜 일들이 많아요. 그러나 그 바쁜 일들 가운데서도 내 삶의 첫 번째는 주님의 일이 되어야 되고 복음 전도의 일이 되어야 됩니다. 바울이요, 인간적인 생각과 여러 가지 형편을 보면요, 오다가 에베소 교회 좀 들러서 좀 쉬기도 하고 또 좀 휴양도 하기도 하고 교제도 나누기도 하고 인간적인 생각이 그럴 법한데 아니에요. 바울은 이제 바쁜 거예요. 로마도 가야 되고 로마 서쪽에 전도도 해야 되고 복음 전도의 사명이 투철하니까 그러한 인간적인 정에 매이지 않고 또 하나님이 주신 사명감이 있으니까 환난이나 결박이 와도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러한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내 안에 있으면 우리도 바울과 같이 목숨조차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의 내용이 뭐냐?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시죠? 회개는 방향성을 돌리는 거예요. 뒤로 돌아이가. 그동안 내 마음이 세상을 향하고 있던 이 마음이 이제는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인 거예요. 이 회개의 은혜가 있게 되면 그리스도의 믿음이 확고해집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 마음을 주님으로 채워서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이 세상 것으로 기쁘고 만족하려고 했습니다. 내 마음에 세상 것이 들어와서 그냥 세상 것을 위해서 살아간 거예요. 그걸 해야 돼. 근데 내 마음에 이제는 그러했던 세상 것을 좋아했던 내 마음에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 내 마음의 방향성이 주님께로 향하게 되니까 내 마음이 뭐예요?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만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예요? 주님이 주신 말씀이 내 삶의 첫 번째가 되어서 그것 안 하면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우리에겐 귀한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안에 있어서 회개와 믿음의 역사를 통하여서 어느 곳이든지 주님의 일을 위해서 내 삶의 첫 번째 헌신할 수 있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